8월 12일 업데이트 예정인 판타스틱 듀오 21 해서 이 클래스와 이벤트에 대해 안내를 해주신다고 해요. 이벤트 재화로 브론즈 토큰, 실버 토큰, 골드 토큰이 나오게 되고요. 이제 브론즈 토큰은 챕터 1 PVE 게임, 그러니까 컴퓨터와의 AI 대전에서 얻을 수가 있고 1일 미션과 로그인 보상이면서 챌린지 모드 보상으로도 획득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 실버 토큰은 챕터 1 FD21 패스, 그리고 프리미엄 패스 보상, 그리고 챕터 1, 2 상점 구매, 그리고 1일 로그인 보상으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고요. 골드 토큰은 챕터 1 상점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고 챕터 2 골드 토큰 보상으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무과금 분들이 얻을 수 있는 브론즈 토큰의 개수는 30개 곱하기 7에서 210개에다가 215개가 되겠네요. 일주일 풀참을 하면은 215개, 215개고 이거를 이제 6주 동안 다 풀참을 한다고 하면은 총 1290개까지 얻을 수가 있겠네요. 13개에 42일 더하기 1250, 1796개네. 무과금 분들은 만약에 정말 0FV 한 푼도 안 쓰겠다 하면은 112 선수 하나 혹은 111, 110 선수 하나 정도까지 얻을 수가 있겠고요. 과금러분들은 풀참하시고 프리미엄 패스까지만 딱 구매를 하셔도 1500FV까지만 구매를 하셔도 총 112 선수 3명까지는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피더한 레전드 듀오는 스탯 올려주는 것도 아니고 조직.